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8월 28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미국 시장은 상승 마감했죠. 지난주 목금요일이 변동성이 상당히 컸었던 상황이었는데요. 지난주에 관심은 뭐 아실 거예요. 첫 번째 엔비디아의 실적이었죠. 두 번째는 잭슨홀 미팅이었는데요. 엔비디아 실적이 원래 수요일날 그 영향을 좀 미쳤어요. 그래서 미국 시장이 좀 많이 올랐었는데 수요일날 시간외에서 굉장히 장이 좋았고, 그게 이제 미국에서 본장에 가서는 또 오히려 밀렸었죠. 그래서 엔비디아는 결국 시장 반영이 없었던 거나 다름없어요. 하루는 올랐고 하루는 내려갔으니까요. 그래서 제자리가 됐습니다. 엔비디아 실적은 아시겠지만 AI 쪽에서 뭐 강자죠. 전체 뭐 94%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가 지금 3분기 실적도 시장 예상치를 완전히 웃도는 것을 뭐 발표할 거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시장을 이끌어가는 그런 분위기였지만, 잭슨홀 미팅에 밀리면서 엔비디아 효과가 싹 죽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잭슨홀 미팅에 대한 부분으로 급락을 하루 했었어요, 미국이. 근데 이제 그거는 기대치에 대한 부분으로 급락했죠. 이제 기대치라는 것은 좋은 쪽 기대치가 아니라 이제 그 뭐라 그럴까요? 우려라는 표현이 더 맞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 잭슨홀 미팅에 대한 우려로 엔비디아 상승폭을 다 내줘버린 시장이 됐는데, 막상 잭슨홀 미팅을 열리고 나니까 쇼크가 없어버리는 상황이 됩니다. 제롬 파월의 발언을 시장에서는 굉장히 중시했죠. 제롬 파월은 아시겠지만 연준의 의장이기 때문에 세계 경제 대통령이죠. 연준이란 어떤 중앙은행은 전 세계 중앙은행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주로. 그래서 연준의 어떤 결정이 결국은 전 세계 결정이다, 이렇게 보면 될 정도인데요. 작년에 인플레이션이 너무 강해서 뭐 9%까지 올라가면서 제롬 파월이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될 뭐 목적이 있었죠. 그래서 금리 인상을 강하게 시사했었는데, 이번에는 인플레이션이 이제 그때 이후로 1년 만에 이제 3%대로 늘었어요. 9%에서 3%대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유가 좀 생겼는지 이제 중도적 발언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시장에서는 예상되었던 내용이다, 뭐 이전과 크게 달라지는 게 없다, 이렇게 평가를 했고, 그로 인해서 오히려 주가는 상승을 하면서 전날 우려로 인해서 급락했던 시장을 일부 되돌리고 끝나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제롬 파월은 이런 얘기를 했죠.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아서 필요하다면 금리를 올릴 준비가 되어 있다. 목표치가 올 때까지, 여기서 목표치라는 것은 인플레이션 2%죠. 올 때까지 제약적인 수준의 금리를 유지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제약적인 수준이라는 것은 결국 한정된 어떤 안에서 움직이겠다, 뭐 이런 얘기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지표에 따라 대응하겠다. 이게 이제 그동안 했던 말이죠. 지표가 나쁘면 뭐 금리 인상할 수 있고, 지표가 좋으면 굳이 금리 인상할 필요 없다, 뭐 이런 얘기죠. 근데 이제 제임스 불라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얘기했죠. 지난번 제가 말씀드렸지만 침체는 물 건너갔다, 예, 과장됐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를 올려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막상 연준에서는 그런 어떤 분위기가 없어졌죠. 그러니까 이 제롬 파월이 약간 뭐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기 위해서 발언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중도적 성향의 발언을 했다는 것만큼은 사실이다. 그로 인해서 그 시장에서는 어떤 작년에 잭슨홀 미팅을 통해서 주가를 8주 동안 16% 정도 뺐던 부분을 우려했었지만 그런 부분이 없었다는 쪽으로 안도랠리가 있었다. 이런 해석을 해야 되겠죠. 이번 주에는 지표들이 좀 있죠. 이제 9월 달 19일, 20일 날 FOMC 회의가 있는데 그때 이제 연준이 금리 인상 할 거냐 말 거냐 뭐 이런 것들을 따져보는 이제 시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표들이 한 달 단위로 나오잖아요. 뭐 고용 지표 나오고 개인 소비 지출 나오고 뭐 소비자 물가 지수 나오고 뭐 이런 게 이제 나오는데, 일단 그 이번 주에는 고용 지표 쪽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개인 소비 지출 두 가지에서 나오는 그 지표가 나오는데요. 비노 고용보고서, 민간 고용보고서 이거 항상 같이 붙어 나오죠. 그 다음에 신규 실업 청구서, 구인 구직 보고서, 이 네 가지가 이제 그 고용 지표로서는 어떤 모습을 보일 건지 이게 상당히 중요할 거고요. 그다음 개인 소비지출 되게 중요하죠. 이거 그 연준이 자주 보는 건데 지난달에 4.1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소폭 상승했을 거로 좀 나오고 있습니다. 4.2% 정도 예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인 소비 지출의 어떤 흐름을 좀 확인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이 잭슨홀 미팅 별게 없을 거라고 아마 말씀드렸을 거예요. 왜냐하면 작년 상황과 올해 상황은 완전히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공격적이지 못할 거다라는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예상대로는 됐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모습을 보시면 나스닥 0.9%대 상승했네요. 다우는 0.7%대 상승했고요. 다우는 근데 이제 전날 거의 0.6%까지 상승했던 거를 마이너스 1%까지 밀어버렸던 것을 다시 회복시킨 거예요. 근데 사실 장 초반에는 그 잭슨홀 미팅 있는 장 초반에는 주가가 흔들렸죠. 그래서 마이너스 0.2%까지 밀렸다가 플러스 1%까지 갔다가 약간 소폭 밀리면서 0.7%로 마감했죠. 그래서 어쨌든 횡보를 시키고 있는 그런 과정. 원래 양운을 이런 식으로 안 뚫죠. 보통 이 정도에서 뚫어버리는 게 정상인데 좀 빠르게 내려왔어요. 이런 경우 다시 되돌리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어떨지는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그냥 나스닥인데요. 나스닥은 전날 지난주 목요일날 엔비디아 기대감으로 0.8%까지 올랐다가 폭락을 했었어요. 그래서 거의 3% 정도로 움직였었는데 5일선을 타고 있었죠. 5일선이 우상향이었고, 그래서 저점부터 올라온 거에 절반 정도 되돌렸다가 되돌리고 끝났었는데 이제 금요일날 장중에 0.6% 정도 밀렸다가 플러스 1.2까지 갔다가 소폭 밀리면서 1.9% 마감해서 일단 나스닥은 다우보다는 차트가 더 좀 강한 모습이 있는 상황이고 5일선도 우상향하고 돌아있는 상황이고 뭐 이런 정도의 차이점이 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밤 미국 시장 봐야 되겠지만 잭슨홀 미팅이 찻잔 속의 태풍으로 끝나버렸기 때문에 뭐 시장이 이번 주 어떻게 받아들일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지표의 방향성을 한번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역외환율이 1320원대 싸움을 진행하고 있어요. 역외환율이 1340원대까지 갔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요. 거기까지는 거기서 밀리고 1324원 정도의 역외환율이 마감을 했습니다. 환율을 좀 보면요. 환율을 좀 보시면, 네, 환율을 보시면 그 1325원에 마감했는데 역외환율에서 한 1원 정도 하락했네요. 금리 인상 가능성을 제기했는데도 불구하고 환율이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있죠. 여기서는 네 가지 경우로 있다 그러는데 오늘 이 저점을 깨는지 아니면 고점을 돌파하는지 요거 싸움이겠죠. 저점을 깨면 추가로 밀릴 확률이 높을 거라고 봐야 되겠죠. 그 자리는 1320원으로 포인트를 잡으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추가로 다시 올라갈 거다 생각한다면 1329원 80전이 되겠네요. 그래서 아래로 위로 5원 정도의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횡보를 하는지 이 세 가지겠죠. 돌파하면 위로 한 번 더 가는 거고, 5원을 깨면 밑으로 지난번 말씀하신 1400 전후까지 흘러갈 확률을 열어두고 보시는 게 좋겠고, 횡보한다면 좀 상황을 더 지켜봐야 되겠고, 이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환율이 지난번 저항대에서 5일 싸우고서 밀렸기 때문에 여기서 분산이 일부 이루어졌을 확률이 좀 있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코스피 2500 싸움을 지속 가능성. 일단 우리나라에는 재료가 없죠. 지금 이제 악재가 하나 GS건설이 있죠. GS건설이 10개월 영업정지를 먹었어요. 그렇죠? 10개월 영업정지를 먹었습니다. 아시겠죠? 순살 뭐 이런 걸로 해서 문제가 되고 있죠. 건축물이 뭐 뼈대가 없는 상황이 돼버려가지고 그게 이제 건설업체 우리나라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좀 모르겠습니다. 근데 코스피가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기서 계속 싸움하고 있습니다. 여기 2500입니다. 2500. 여기서 싸움을 하고 있는데 지금 중요한 것은 뭐냐면 수급적인 부분이죠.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그 주도자, 매수 주도자가 또 부재 상태입니다. 개인만 또 지난주 금요일 샀죠. 목요일 날은 외국의 기관을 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수급은 사실 외국인들과 기관을 계속 팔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있는 상황이라 수급적인 부분에서 이제 기관, 특히 외국인보다 기관 쪽으로 더 방향성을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관이 지난주 목요일 날 매수를 했기 때문에 매수로 전향하면 일단 뭐 2400, 2500을 지지하면서 좀 움직일 확률이 높고요. 기관이 만약에 물량을 버리면 좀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해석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기관화 장세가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것만큼은 사실이다. 그래서 기관의 움직임을 한번 좀 확인하는 한 주가 돼야 되겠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